아니 위원장님, 그러면 지금 이제 솔직하게 저 녹취록도 있어요. 예, 그렇게 아니 제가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 최성해 총장님이 이게 얘기해 주신 거예요. 예, 비대위원장 하기 전에 풍기 그게 뭐 처갓집 그것도 다, 저한테 다 얘기해 주더라고요.
처가가 거긴데 거기에 친인척이 한 명도 없어.
예, 근데 저 최성해 총장님 이야기를 제가 지금 전하면 어 풍기 와서 어 그 저기 동양대 그 와서 본인한테 어 저기 강의 자리 하나 다 이렇게 이게 말투까지 똑같이 얘기하는 겁니다. 예, 그 저기 강의 자리 좀 줘. 그러니까 야 지금 학기 좀 시작했는데 어 저기 뭐 다음 학기 때는 내가 한번 해볼게.
비상대책위원장하고는 내가 한 번도 못 받고, 못 받고 뭐 바쁜 사람 내가 볼 수도 없고, 또 내가 뭐 그 정치에 관, 관심이 많은 사람 같으면은 내가 뭐 어떻게 봤겠지만은 못 받고, 그 전에 김병준이가 풍기를 한번 왔습니다.
예예. 음. 예.
학교를.
예예.
왜 왔느냐면은 자기 부인 고향이 풍기입니다.
예예.
처가, 처가가.
예예.
처가가 풍기라서 왔는데 내한테 와서 자기가 지금 놀고 있는데 뭐, 뭐 강의 하나 좀 더.
예예. 음.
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.
예.
그래가지고 뭐 강의, <laughs> 강의 하려면 한 반년 전에 이야기해야지. 지금 뭐 갑자기 하면 어떡하느냐. 그러면 반년 후에 할 것 같으면, 다음 학기에 할 것 같으면은 내가 만들어 보겠다.
음. 네.
그, 뭐, 그, 그, 한번 알아보겠다 했죠. 그러고 못 봤어요.
저한테 이, 이야기.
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음.
내가 그래 국민대 교수를 갖다가 명예퇴직한 사람인데, 그것도 내가 딱 삼 년, 이 년 반인가 삼 년을 명예퇴직했어요.
네. 네.
왜 내가 강의를 내 있는 학교에서, 그 학교에서 대접받으면서 원로 교수로서 최고로 대접받으면서 학교의 제일 원로였는데 무슨 회의를 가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학교에서 대접받는 원로 교수의 교수협회 회장까지도 한 사람이 무엇 때문에 삼 년을 갖다가 지 있던 학교에 그만두고 남의 학교로 갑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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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것도 월급도 작고 다 할 텐데.
예.
월급 해봐야 뭐 날 석좌 교수 시켜줘봐야 내 본봉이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오천이 된다 하면 그거 아직 일 년에 삼천밖에 더 되겠어요.
음,
근데 내가 뭐 때문에 <laughs> 가가지고 거기까지 가서 집에 식구 다 놔두고 풍기 가가지고 가서 그, 그, 뭐 석좌 교수든 아니면 시간 강사 뭐 하느냐고.
예.
여기 국민대 삼 년 더 하지.
예.
그러니까 막 논리가 안 맞잖아요. 그죠?
아, 예. 이, 예, 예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럴 수는 있어. 아, 우리 풍기 말이야, 저 진중권도 있다 갖고 누구도 온다고 그러고 누구도 온다고 그러고 동양대학이 이런 학교야 이럴 수는 있어요.
예, 예, 예,
아, 그 뭐 사실 또 학교가 그 저 지금도 그러지. 어떤 학교 가면은 지금도 뭐 내가 어느 학교를 이야기 안 하는데 그 학교는 김병준이 이거 저 맞춰봐봐 지금 내년에 뭐 대선 끝나면 반드시 우리가 석좌 교수 이 학교로 오게 돼 있어.
음,
뭐 이런 학교 한 두 군데 있어요.
예, 네, 네, 음,
근데 나는 못 가. 나는 못 가는 것이 국민, 아니 평생을 총리 지명받고 그것 떠들썩하면서 그 다음에 국민대학의 일종의 브랜드가 돼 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학교 이름을 갖다가 내 이름 앞에 붙일 수가 있습니까?
예,
신문에 그 십 년 이상을 칼럼을 쓰면서도 국민대, 가지고 학계에 뭐 활동을 하면서도 국민대, 총리 지명을 받고 비대위원장을 하면서도 국민대, 온통 전부 국민대 김병준인데 내가 가가지고 거기서 돈 몇 푼 받겠다고 그래 남의 학교 가가지고 이름 붙여가지고 늙음하게 그건 안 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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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